좋은 아침입니다. 화요일 2월 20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마가복음에 나타나 있는 네 가지 공포, 풍랑, 그리고 귀신, 병과 죽음, 그 중에 이제 풍랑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자연이 덮쳐올 때 우리가 느끼는 이 공포가 있죠. 바다 한가운데서 배가 흔들리면 그 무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도 한밤중에 시커먼 바다가 입을 벌려 삼킬 것 같이 눈에 보이면, 그래서 옛날부터요, 바다와 자연은 언제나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괜히 그 고대에 바다가 죽음의 상징으로 여겨진 것이 아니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자연에 대한 공포를 잠재우시고 난 이후에 두 번째 공포, 귀신이 등장하는 거죠. 귀신도 그렇습니다. 눈으로 볼 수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영적인 존재. 이 귀신에 대한 두려움이 아주 오래된 공포죠. 세상 모든 나라에 귀신들 이야기가 있습니다. 대체로 아주 섬뜩하고 잔인하거나 굉장히 꺼려지는 그런 모습들이죠. 풍랑도 마찬가지지만 귀신이 두려운 이유도 우리가 모르는 것이기도 하지만 죽음 때문입니다. 생명을 빼앗는 존재. 내가 알 수 없는 어떤 힘으로 보지 못하는 사이에 다가와서 공간을 뛰어넘어 나를 위협하는 어떤 두려움이죠. 언젠가 한 목사님이 사람이 왜 이렇게 죽음을 무서워하게 되었는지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당연한 것 아닌가 싶지만 에덴에서의 기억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원래 영원히 살던 존재였는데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죽음을 경험하게 되었다. 이 생명을 품은 존재가 죽음을 거부하는 것이 이 두려움의 이유 중 하나다라는 해석이었는데 상당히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이 본질상 죽음과 거리가 있는 존재죠. 그런데 이제 죽음이 와서 그 죽음을 두려워하게 됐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으로 들어가셨는데 배에서 내리시니까 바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이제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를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찾아가신 것이죠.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 사이에 살며, 이게 죽음 사이에 살며, 그리고 아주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3절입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그리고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5절이죠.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여러분, 이것이 귀신을 포함한 모든 우상들이 사람에게 저지르는 악한 행동입니다. 힘을 준다라고 약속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우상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을 돌로 찢는 것 같은 자기 파괴를 유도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이 세상 살 때도 성공을 향해서, 쾌락을 향해서, 인정을 향해서 막 달립니다. 그럼 열심히 하면 뭔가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오늘 5절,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렇게 자기의 몸을 해치는 모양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굉장히 불쌍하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을 악한 영에게서, 우상에게서, 마귀에게서 건져내시기 위해 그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하면서도 굉장히 놀라운, 어쩌면 역설적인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막 달려와서 엎드려서 절을 하죠. 6절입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7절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마치 신앙 고백을 하는 것 같은 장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악한 영은 예수님을 잘 안다. 둘째, 예수님께 꼼짝도 못한다. 셋째, 그렇다고 이것이 신앙 고백은 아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둘러싼 공포의 정체에 가깝습니다. 귀신이든 자연재해든 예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것, 보이지 않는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무서워할 때가 많지만 정작 그 우리가 무서워하는 그것들은 오늘 귀신처럼 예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되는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 귀신의 경배가 뭐 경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귀신이 이 엎드리는 마치 신앙 고백처럼 보이는 이 말이 왜 귀신을 구원하지 못하나요? 따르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좀 이 아침에 깊이 생각하고 지나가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이 귀신보다 나은가? 주님을 경배하고 높이고 그리고 더 알아가려고 하고 그 앞에 엎드려요. 똑같죠, 귀신이랑. 다시 잘 들어보세요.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알아가고 그 앞에 엎드려요. 이 세 가지, 어쩌면 귀신이 우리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엎드리고 높이고 알아가고 하지만 따르지 않죠. 예수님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귀신과 무엇이 다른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믿음을 더해 주소서, 말씀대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복음에 깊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자를 구하시는 중에 돼지 2,000마리가 이 사망하는 장면, 13절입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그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이 장면에서 귀신보다 사람들의 믿음이 나은가? 여러분, 돼지 2,000마리는 굉장한 물질적인 손해를 상징하죠. 예수님 웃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 한 사람의 영혼이 있고 돼지 2,000마리 정도의 이 돈이 있다. 어느 쪽이 귀한가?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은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말합니다. 17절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돈처럼 눈에 보이는 것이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다라고 말하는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과 우리는 무엇이 다른가? 오늘 아침에 좀 기도하십시다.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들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나의 믿음은 귀신보다 나은가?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보다 나은가? 나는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내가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 아침에 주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좀 살펴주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신의 믿음이, 귀신의 행동이 우리보다 참 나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귀신은 잘 경배하고 예수님을 잘 높이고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그 앞에 엎드립니다. 하지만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알고 사랑하고 깨닫고 복음을 안다 말하면서 주님을 따르지 않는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신보다 나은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거라사 지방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돈을 더, 한 사람의 영혼을 더 한 사람의 영혼보다 돼지 2,000마리를 더 귀하게 여겼던 그 마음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우리 주위의 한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평안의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샬롬.